이십오 번이요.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두 점 A, B가요. 육십삼 페이지요. 동시에 출발한 지 티초의 위치는 각각 이렇게 됐다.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시간을 구하시오. 음, <clears throat> 얘는요, 어, 생각을 했을 때 얘는 삼 차식이고 이 차식이잖아. 그럼 얘는 그림을 그릴 수도 있겠다. 일단 t의 삼 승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이라는 형태는 그래프를 그리면 t의 제곱 이렇게 묶고 t 마이너스 삼 이렇게 식이 되는 거죠. 얘를 y라고 해보면 얘는 그래프가 영과 삼에 닿는 삼 차식 그래프인데 중근이 영이죠. 그러니까 얘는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겠다. 이, 그, 이 그래프는 이해돼요? 이렇게 된다는 거?
와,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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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식이요?
어, 요 식을 이렇게 풀 수 있다.
네, 네.
그죠? 그러면 요 식이 의미하는 바는 <clears throat> 얘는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삼 초까지는 뒤로 간다는 얘기야. 수직선에서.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잖아? 그럼 영에서부터 삼 초까지는 뒤로 이렇게 달리는 거죠. 그래서 삼 초부터 이렇게 정신 차려서 이쪽으로 이렇게 오기 시작하는 거야. 삼 초일 때부터. 어? 그리고 얘는 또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는 또 다른 y라는 그래프라고 하면 얘는 t 마이너스 이니까 그래프를 그럼 영과 이, 영과 이 이렇게 찍고 아래로 볼록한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
반대 방향.
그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 시간을 구하시오. 그러면 시작할 때 영에서부터 이 초까지는 서로 같은 방향이잖아. 둘 다 거꾸로 달리고 있는 거죠. 그지? 근데 얘가 이 초 이후부터 삼 초까지는 반대 방향인 거지. 왜냐면 얘는 이 초에서 삼 초까지 계속 마이너스 방향으로 달리고 있다가 달리고 있고 삼 초에서부터 이쪽 방향 가고 있는데 얘는 어, 이 초까지 달리다가 이렇게 그 이 초부터는 플러스 방향으로 오고 있으니까. 그죠?
달리다가 플러스. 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얘는 잠깐만, 방향으로 움직이는 시간이잖아. 거꾸로 생각했네.
어, 서로 반대 방향, 그러니까요.
이건 위치잖아. 이건 위치야, 위치. 위치다. 그럼 위치니까요. 속도 미분을 하면 되겠다. 미안해요. 미분을 해야겠다.
그냥 각각 미분하고 반대 방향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 미분하면 되겠다. 미분하면요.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육, 육 티.
선생님 진짜.
야, 진짜 많이 부러지는 것 같아. 그러면
그냥 굵은 거 쓰세요, 차라리. 한 영 점 칠?
이 티 마이너스 이.
영 점 구?
얘는 삼 티로 묶으면요. t. <clears throat> 뭐니 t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나? 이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요. 얘는
영, 이, 일.
얘는 지금 기울기잖아요. 기울기가 속도를 의미하는 거죠. 속도니까 속도의 그래프는 영, 이 이렇게 그려진다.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그럼 얘는 일, 그래서 영일 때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게 돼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죠. 그래서 반대 방향일 때는 얘는 지금 영에서, 영에서부터 t가 일까지는 둘 다 마이너스 구간에 속해요. 그죠? 근데 일에서부터, 일에서부터 이까지 얘는 마이너스, 첫 번째 식은 마이너스, 두 번째 식은 플러스. 그래서 t가 일에서부터 이까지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달린다. 그 다음부터는 또 같은 방향으로 달려요.